왜 마스크 안 쓰고 와요?
있어야
아니, 마스크 드려.
이 색이 얘가 분리되면 안에
아, 이거 유지력 보여드릴게요.
유지력이 짱.
<laughs> 엄마가 유지력이 짱이래. 이거 이렇게 한 달 전에 하고 가셨는데 여기 끝에만 뭐 하시다가 부러졌대요. 그리고 제거를 해봅시다. 오늘 왜 고양이 안 데리고 왔어요?
긁혔구나, 애기한테.
아, 진짜?
아침에?
소독해야 돼.
지금 예민해가지고.
소독해드려.
아.
톤을 좀 맞춰보려고. 이런 블랙 톤인지 아니면 이렇게 은색 톤인지.
집에서
그레이랑
사실 내 스타일이에요.
그래서 파우더를 가지고 와볼게요.
이게 호불호가 갈리는
네.
없으니까. 근데 자기야, 이것도 예쁜 것 같아.
근데 지금 제가 고민 중인 게요.
응.
그렇게 할까 아니면 제가 그때 톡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그거 있잖아요.
응, 응.
이리스 그거 새겨진 거 옆에.
뭐? 아, 그거, 오닉스, 디자인을 넣어서 할지 아니면 일자로 다 이렇게 쭉 이거 저번에 했던 것처럼 10개를 다 붙일지.
그거 엄지에 붙이고 이걸로 할지 아니면 그거 이리스 넣어서 뭔가 완전 풀 스톤은 말고 뭔가 이렇게 풀 스톤이긴 한데 좀 가볍게? 어.
원장님의 찰떡같이.
어, 이뻐.
세미?
아, 얘는 근데 이게 그거죠.
응. 예, 예, 예.
이리스 들어간 거.
저희가 제작한
이거는 다 이쁘던데.
이건 다 예뻐요. 근데 색깔을 블랙으로 해서 뭐 다른 색을 붙이면 조금 안 예쁘지 않을까? 푸시아 핑크색은 별로.
아, 실제로도 이렇게 볼 수 있어요.
아, 실제로? 네네. 여기 저희가 만든 거 색깔 나온 게 있거든요. 여기 보시면 이게 블랙이고 이게 가넷 와인이고
얘는 뭐예요? 이쁘다. 캔들이에요?
이건 이거거든요.
지금 딱 봤을 때 이쁜
근데
이게 너무 문제가
거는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이렇게 세 개?
어, 네.
그래서 내가 그때 아까 푸시아 핑크 말했던 게
아, 봤을 때 되게 핑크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훨씬 좀 톤 다운된 느낌이라 괜찮은 것 같아요.
되게 진해요. 그래가지고 약간 이런 느낌이랑도 잘 어울려요.
어, 이쁜데요?
이렇게 되면은 엄청 여성스럽고 세 보이는 느낌.
해줘야
푸시아 핑크로 하면 어떻게 되겠죠?
요런 느낌이에요. 푸시아 핑크.
핑크로 하는데 한 1년 넘게
이거를 푸시아 핑크로 하는데 자기가 이 파우더를 이 컬러로 하지 말고 파우더로 그라데이션을 들어가도 예쁠 것 같아요. 크롬으로.
어,
크롬으로 베이비
어,
그 핑크 컬러 밑에 깔고 이걸 위에 푸시아 핑크로 들어가서 요거 하나 붙이고 엄지는 그러니까 여성스럽지 않은 거?
음. 아니요, 그건 아니고 이거 장미 이쁜 것 같은데 이거.
응, 이거 장미 빨간 장미 예뻐요.
네. 어.
요렇게 해가지고 크롬으로 해서 조금 더 센 느낌으로.
음.
그렇게 해서 한번 해볼까요?
네.
응.
두 번째는 포기를 했으니까.
포기? 근데 이것도 포기 안 한 거지.
그치.
<laughs> 그렇게 말하면. <laughs> 서연 언니는 밑에 이렇게 걸그적거리게 해주는 거 싫어한다고.
맞아.
밑에를 깔끔하게 해줘야 돼. 나는 선아 이 노래가 좀 <laughs> 너무 내 위주의 샵 아니야? <laughs> 노래방 가서 부르는 노래를 은선이가 저기다 쫙 다 해놓은 거예요. 조용필하고 이선희 좋아한다고. 저는 그거 전에 초콜릿도 봤었고.
지금 하는 거 완전 무서운 거 응, 방법, 방법.
무서운 거? 뭐? 방범?
방법.
방법?
응.
누구 나오는 거예요?
그 성동이라고.
성동일 아저씨 나오는 거 다 무섭잖아.
안 무섭겠어. 진짜 무서워.
아, 성동일 아저씨 무서워.
조민수, 그다음에 걔 누구지? 여자는 진짜 역대 최고.
진짜?
어,
역대 최강?
영화보다도 더 무서워.
영화보다 더 무서운 드라마?
예, 대박이다.
그게 방범이에요?
방법.
방법.
방법?
법.
이민호 나오고 전지현 죽이러 쫓아다녔잖아요.
아, 아니 말고 어떤 엄마를 죽였어. 성동일이.
드라마 아니었나?
그런 거 전문 배우구나.
아니, 근데 그런 연기도 잘하더라고.
성동일 아저씨 연기 잘해.
어디지?
엄마, 예쁘다. 이거
귀엽다.
맞아, 너무 귀엽게 깎아.
봐요. 아, 귀여워.
와야 되는데. 언니 이제 이사 어디로 갔다 그랬죠?
저 역 근처를 지금 알아보고 있어요.
아, 예쁘다.
근데 길이 안 빠져나가요.
귀여워, 진짜 귀여워.
이렇게 해줘. 지금 잠에 취했어. 이렇게.
정신 차려.
그냥 빨리 끝나. 끝날려면 아직 멀었어.
아, 이제 시작인가?
언제 시작이?
너무 예쁘다. 혼나겠다 이거. 떨어뜨리면 진짜 혼나.
아, 숨 막혀.
숨 막혀.
이쁘다.
이거 이리스 로고 들어간 거.
깔끔하네.
너무 예뻐. <laughs> 수아나 카메라 좀. 이것도 한번 찍어야지 안 되겠.
왜 한숨 쉬어 근데?
너무 이쁘니까 답이 없잖아.
답이 없어?
짜증나게 이쁘네, 진짜.
진짜 욕이야, 칭찬이야.
열받네, 진짜.
열받아?
너무 좋은 걸 그렇게 또 표현하네.
그럴 수도 있어. 너무 예쁘다. 진짜 이런 스타일 원한 거 맞죠?
네, 역시 원장님이 제가 원하는 스타일로 딱 해주시는구나.
너무 예뻐.